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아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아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마태복음 부분입니다. 이 이십팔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부활의 첫 목격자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망 권세가 삼 일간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묻히신 무덤을 무거운 돌로 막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의 새벽 주님의 부활을 막을 힘은 그 어디에도 없었죠. 그런데 이 영광스러운 부활의 첫 소식을 접한 사람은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거동락하던 열두 제자가 아니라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의 시신에 기름이라도 발라드리려고 무덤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들은 죽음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을 목격하는 첫 증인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 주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하는 이들이 특별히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여인들은요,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기뻐하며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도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습니다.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습니다. 즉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대제사장들에게 큰 돈을 받고 결국 돈으로 매수되어서 부활의 증인이 아니라 부활은 없다, 거짓 뉴스를 전하는 이들이 되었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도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릴리는 예, 예루살렘과는 비교도 안 되는 촌으로 실패한 제자들이 후에 물고기를 잡으며 시간을 보내는 곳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전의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지금 내가 주님을 떠나 있고 절망 가운데 있다면 내 인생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이 계신 곳으로 지금 가야 됩니다. 나를 일으켜 세우시기 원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는 집, 하나님의 전을 찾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부분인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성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신 이 명령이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무엇입니까? 십팔 절에 부활하신 주님의 권세를 힘 입으라는 것이죠. 그 다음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세례를 베풀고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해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주님의 명령을 잘 수행하고 있는지 이 시간 나를 한번 돌이켜보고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내 주변에 있는 이들을 제자 삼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